근데 이서가 맨 마지막인 것도 마음에 걸려요. 언니로서. 나 진짜 싫어. 미리 놀라야겠어. 이렇게. 아, 근데 진짜 싫은데요? 아, 나 진짜 싫어서 그래. 나 나오지 마. 아, 이 정도 괜찮아요. 아, 아니야! 어디로 가? 아, 아니야, 하지 마. 아니야! 이 정도 괜찮아, 할 수 있어. 아! 근데 저기 안에 사람 앉아있는 거?
뛰쳐나오면 우리 쫄로 다 같이 뛰는 거다.
기절시켜서 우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어떻게 학교가 이렇게 많이 바뀌어?
아, 나 진짜 움직일까 봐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.
학교가 어떻게 움직이면 너 먼저 뒤로 나가. 다음에 내가 나갈게.
알겠어. 자, 숨 참고 love dive.
아니,
아니, 잠깐만.
이거 진짜.
하지 마!
잠깐만. 나오는 거 아니지? 잠깐만, 나오는 건데? 나오는 건데? 잠깐만, 원영아, 잠깐만.
왜? 야, 애기가 있냐, 저기?
이렇게 생길 수 없거든.
근데 너무 심장이 아파, 무서워서 나 지금 진심으로.
우리 같이 춤출까요?
그 으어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. 알겠죠? 다시 춤춰볼게요. 아, 잘한다, 잘한다.
봐봐, 착한 사람이었어.
아, 감사합니다.
일단 해볼까?
산 넘어 산이네.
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
언니가 받아.
우리 시탈, 우리 너무 시끄러웠나 봐.
아, 네.
알겠음.
일 끝나셨으면 <laughs> 뒤로 좀.
지나가. 지나가래.
저렇게 말하니까 무서워서 못 지나가겠어.
네. 너 먼저 들어갈 수 있겠어?
아니요, 언니가 열어줘.
내가 먼저 들어갈까?
아!
왜?
아!
왜?
알겠어요. 잠시만.
미안, 내가 너무 못 불렀나 봐. 없어.
따고! 아, 언니 그러지 마요. 아, 언니 그러지 마요. 언니. 아, 눈물 났어.
아, 너무 귀엽다.
아, 아니, 무섭잖아.
괜찮아? 아니, 뭐 했어?
아니, 언니가 그냥 무서워.
아, 그냥 서 있었잖아.
난 피디님이 열어줬다는 줄 알았잖아.
아니, 귀신 열어줬어.